트위치 다운.
Nice. 트위치 드론. 아이구나, 놀래라. 우리 유리 깨진 소리.
아, 이거 진짜 옷. 아, 개빡치네 이거.
하나 서재 rappelling 탄다.
서재 줄 rappelling?
옥상?
피아노에 와마이 하나.
네, 너무 이거 그건데? IQ는 IQ.
이거 내가 볼게. 빵.
Trap 터짐.
히바나.
히바나.
저는 2층으로 내려갑니다, 여러분. 찾지 마세요.
오케이.
Vertical을 위해 갑니다, 여러분.
피아노 이쪽 저 흰개 이제 못 봐요. 피아노 앞에 여기 와서.
빨개 drop 하나 본다.
약한 거 같은데?
신발코니.
피아노 아직 비어 있어요.
피아노 뚫어도 상관없어.
신발코니.
신발코니 레펠창 하나. 노매드도.
Nice.
오.
신발코니 1창 노매드.
와, 옥상 못 잘랐다.
옥상.
옥상 확인.
아, 내가 먼저 박히네.
얘 피 빨라가지고.
노마드 어디 깔았고 빨갛게 깐 것 같아. 어, 뭐야? 여기 보여?
여기 둘, 여기 둘, 여기 둘.
피아노 in. 피아노 앞에.
시가 in, 시가 피아노 in, 시가 피아노 in. 지금 발키리. 아, 지금 이거 그거 IQ. 이거 흰복도 조심. 냉장고랑. 냉장고 in, 냉장고 in.
아이고 씨.
여기 IQ. 설, IQ 설 좀. 빨핑 IQ 설. Nice.
Nice.
디퓨 다운.
하나 흰개, 하나 흰개. 이미 칵테일 A로 넘어갔음. 하나. 하나는 바디에, 바디에. B바 다시 냉장고. Nice. Last.
형 냉장고 last.
Last 바 앞인 거 같아.
바디에, 바디에. 냉장고, 냉장고, 냉장고.
화장실이랑 커넥터 돌려 있어.
Nice.
차고에 드론 둘.
확인.
여기 뚫어놨으니까 조심하고.
조피아.
이번엔 딸까지 가능할 거예요. 와마이 가지 두 개 다 저기 있어.
방패 폭탄이요?
반대로 칼리 있다.
칼리 있고.
아, 이거 안 되겠다.
나와, 형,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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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칼리 때문에 어떻게 할 수가 없다.
공사 컷.
Nice.
Nice.
잘하는 친구들 같은데 그냥.
레펠님.
여기 드론 굴러다니. 지금 침실 쪽으로 드론 하나 컷. 안 맞고 조피한 것 같아요.
확인.
여기 외부 창문에 있는 친구. 여기 breaching 들어갑니다. 일벽.
엄마 조용히 해줘요.
공사장이.
네, 공사장이 조피아. 일벽도 열리고. 공사장이 둘.
하나 누워있다. 공사장.
확인.
외벽에 있어?
외벽에 있어요. 소리 계속 나. 차고도 차고 상황 모름.
공사장 조피아.
아, 침실 뒤로 들어오네. 잘한다. 씨발 안 나갔으면 됐는데.
조피아.
차고 차고.
아, 공사장.
인.
아, 들어왔어. 칼리 들어왔어.
아, 미친. 저게?
칼리.
하나 계단.
Nice. Last 칼리.
뒤.
Nice.
지하 러시 조심하세요.
확인. 방패 깔아야겠다.
맹 지하인 것 같아.
오, 애쉬.
뺄 거야, 수고.
그래서 말림 좀 먹어야지. Nice.
저 계단 조심.
여기
아니, 커버감.
철조망 사운드가 어디 이렇게 많이 나지?
아니 이거 아 미친 말도 돼. 1층에 벅, 1층에 벅.
1층 벅 확인.
아니 1층 프린트 옆쪽에 그 저희 vertical 할 수 있는데 벅.
아, 예, 확인.
아니
글로 갔다고? 벌써?
계단 올라가자마자 쳐맞고 왔네.
Drop.
Nice.
IT랑 애쉬 컷.
확인.
사마가 뚫었고요.
이게 해치 다 뚫렸어요. 지금 계단 한 명 봐야 돼.
복절.
Nice.
중앙 계단이에요? 아니면 노란 계단? 아, 노란 계단 사운드 난다.
아야.
노란 계단 우리구나. 빨개네 그러면. 중앙 계단.
2층.
아, 못 잡았네. 둘 다 1층. 글로 올 거예요. 빵님 쪽으로 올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혹시, 아, 중계 사운드. Drop 조심.
확인.
Nice.
부엌창 하나. 직실 입구 하나, 부엌창 하나.
확인.
선라이로 하나 들어간다.
선라임이 하나 있고 하나 더 있을 거예요 아마.
안에 in! Help help.
들어간다 들어간다.
주방인 주방인. 아, 부상. Nice.
Last 몰라.
Last 옥상이었나요?
직출 직출.
직출 확인.
부엌방 last.
주방창 체크.
한 명 썬나가라.
응.
라이너스 왼쪽 blue bar 로테 있다.
정문 쪽 개구.
아, 직출 외부. 바닥이 안 맞네.
시간 태우죠? 싸우지 않나?
남은 시간 30초 last 벅.
얘 수류탄 이제 없어.
디퓨저 여기 있으니까.
주방창. 개피해요.
Nice.
Nice.